연찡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첫 방송을 하게 됐는데 오늘은 이걸로 한번 와봤습니다. 음, 이건 Dumb Ways to Die인데요. 이 중간에 있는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 여기는 제가 모은 캐릭터들인데요. 엄청 만들었죠. 그럼 플레이 게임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헛! 노란색을 때 터치해줍니다. 터치. 톡! 그러면 이렇게 완성됩니다. 이제 이 모자 있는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어주면 돼요. 직접. 이건 제가 하는 방법을 못 배웠어요. 이건 이렇게 이렇게 잘 먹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벌들을 터치해주면 되고요. 이거는 어, 물고기들 터치해줍니다. 헉! 터치했는데 이게 죽었네요. 네, 이렇게 터치 터치 터치해줍니다. 점프 점프 점프가 되면서 네, 타지게 됐죠. 드래그 드래그 해줍니다. 같은 색깔끼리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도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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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륵 톡 이렇게 됩니다. 한번 제가 죽을 때까지 해볼게요. 흑 됐습니다. 네, 목숨 하나가 남았습니다. 어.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저 원래 베스트 스코어가 밑에 나와 있죠. Your best score is 음, 천육백이입니다. 이렇게 연찡이었고요. 네, 다음은 뭘로 돌아올지 모르지만 음, 다음에 또 새로운 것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